그 계시면은 물어봐서 드리려고 연락하신 거예요. 부원장님, 원장님 그냥 출장 중이시고 못 만나 뵙고.
오늘 또 계속 또 다섯 번째 또 공격 자료가 또 나왔잖아요. 이거는 적절하지 않죠. 지금은 사람 살려야지. 가뜩이나 지금 본인이 심리적으로 극도로 피해의식을 가지고 자기는 그러나 정의롭게 살고 싶은 사람인데 자기 양심에 떳떳하게 살고 싶은 사람인데 그걸 계속 기재부라는 그 조직을, 거대한 조직을 이용해서 청와대라는 권력을 이용해서 그 젊은 32살짜리 이 사무관을 죽여야 되느냐.
이거도 가는데 이거 타세요. 이거 타시라고.
아직 정신 못 차리고 계속 공격하는 건 절대 중단해야 되고, 저는 오늘 이제 우리 신재민 씨 면회가 안 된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아니 면회가 안 된다고 해서 부모님 계시면 여기 이제 절대 안정을 요하는 상태고, 저라도 안 그렇겠어요?
안 되는 이유가.
기재부에서 계속 아니다고 반박 자료 내놓고 신재민이가 틀렸고 자기가 맞다, 기재부는 문제가 없다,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사람을 극단적인 상태로 몰아가지고 죽음으로 몰아가는 거는 이거는 살인 정권이죠. 그러면 안 되죠. 사람은 이재수도 죽이고 내 친구 김인식도 카이 부사장 그것 자살했어요. 방산비리라고 따져 털었는데 방산비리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여야 되겠어요. 오죽하면은 작년에는 우리 고검 변창훈 검사도 죽었잖아요. 부장검사 자살했잖아요. 변호사도 자살하고. 그 사람을 얼마나 죽여야 되겠냐고요. 그래서 저는 신재민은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너무너무 착하고 올바른 사람인데 이런 젊은, 제 딸보다 더 어려요. 32살밖에 안 돼서. 이런 젊고 좋은 젊은이를 우리가 죽여야 되겠느냐. 살려야지. 유서가 언론에 공개된 거는 본인이 결백하다는 거 아니에요. 자기 결백을 입증하기 위해서 유서를 쓰고 죽음을 택한 거 아니에요. 자꾸 공격하고 당신은 결백하지 않다. 당신은 돈 벌려고 했다. 당신은 거짓이다. 당신이 그러면 되겠느냐. 계속 이렇게 책망을 하면서 고발해서 당신은 범죄다. 이렇게 공격해 들어가니까 결국 몰려서 죽음을 택한 거 아니에요. 그걸 계속 거기다 더 공격하는 건 살인이지. 지금부터 기재부에서 내는 건 살인이에요. 왜 살인을 해요? 이 좋은 우리 공무원을 죽이면 돼요. 왜 살인하느냐는 이건 정말 그러면 안 돼요. 이런 사람에게 우리가 용기를 내라고 격려해 줘야지.
문재인 대통령이 눈물을 흘린다면 여기서 눈물을 흘려야 될 거 아니에요. 나는 우리 신재민 씨 유서를 보니까 눈물이 나서 내가 아무리 참아도 그 눈물이 나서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. 국가가 이렇게 해서 됩니까? 청와대가 이렇게 해서 됩니까? 문재인 대통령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 공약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공익신고자는 보호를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. 지금 신재민 씨가 공익신고자 아닙니까? 왜 보호를 강화하지는 못할 망정 신재민 씨를 왜 죽음으로 몰고 갑니까? 왜 고발합니까? 왜 계속적으로 신재민 씨가 틀렸다고 압박합니까? 이유가 뭡니까? 중단하기 바랍니다. 저는 나라를 사랑하고 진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 우리 성원을 보냅시다. 이 신재민 씨는 옳은 사람입니다. 국채를 더 이상 발행하면 안 되죠. 세수가 남아도는데 왜 국채를 계속 발행합니까? 안 됩니다. 그리고 KTNG 사장 왜 청와대에서 임명하면 됩니까? 민간 기업인데요. 안 됩니다. 신재민 씨가 자기가 알고 있는 상식에 입각한, 그리고 자기 맡은 일에 전문적인 지식에 입각한 올바른 소리 막으면 됩니까? 권력의 힘으로 양심을 막을 수 있습니까? 권력의 힘으로 진실을 덮을 수 있습니까? 권력의 힘으로 이 신재민 씨를 죽음으로 몰아서 되겠습니까? 우리 국민 모두 다가 다 함께 신재민을 살려냅시다. 신재민 화이팅! 신재민 절대 살아야 됩니다. 죽으면 안 됩니다. 신재민 용기를 내주십시오. 신재민 씨를 우리 국민 모두 힘으로 살려냅시다.